미국 부채 한도 협상이 만약에 실패하면 어떻게 될까요? 시월, 십일월에 미국 정부에서 쓸 수 있는 돈이 아주 바닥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세금도 줘야 되고 쓸 돈도 많은데 미국 정부가 디폴트가 나겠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주식시장을 폭락을 합니다. 근데 여기 하나 더, 피치, 에스앤피 뭐 이런 신용평가기관 애들이 미국 정부가 이렇게 안 좋으니까 국채에 대해서 신용등급을 강등을 할 겁니다. 그러면 추가로 주식시장이 더 폭락을 하겠죠. 자, 우리는 미리 현금을 준비하든가 아니면 주식을 매도해서 안전자산으로 옮겨가야 될까요? 자, 그런 거 없어요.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만약에 그런 일 생겨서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면 반드시 저점에서 주식을 매수를 하셔야 돼요. 네, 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현재 미국 정부가 부채가 굉장히 많아요. 미국 부채가 뭐냐? 국채 발행한 거예요. 미국 정부가 국채를 찍어내고 미 연준이라는 이런 연방준비은행이죠. 이건 민간은행인데 뭐 그렇다 그래서 정부랑 전혀 연관이 없는 건 아니고 정부의 통제를 받는 민간은행이에요. 뭐 이 얘기까지 하다 보면 너무 시간이 길어지고 많이 얘기가 나온 부분이니까 굳이 이런 얘기까지는 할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지금 미국 정부가 발행한 국채가 약 이십팔조 달러입니다. 근데 이게 왜 문제가 될까요? 미국 공화당하고 민주당 있죠. 얘네들 둘이 합의를 했어요. 미국 정부가 이 정도까지만 국채를 발행해서, 즉 돈을 빌려다가 써라. 뭐 무제한적으로 돈을 갖다 쓰면 이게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인간적으로 요 정도만 쓰자. 이게 바로 부채 한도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한 이 년 동안만 그냥 이런 합의하지 말자, 그렇게 얘기를 해놨죠. 근데 이천이십 년에 코로나가 터졌죠. 그래서 미국 정부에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가져다 씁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일이죠. 여기까지 부채 한도를 상관없이 쓰기로 했는데, 그럼 팔월 일일부터는 당장 부채 한도를 적용을 받아야 돼요. 육조 달러 이상의 부채를 더 줄여야 되고 더 이상 추가적으로 발행할 국채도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재무부 장관 옐런 누나는 팔월 일일이 되기 전에 의회에 간절한 호소문을 보내죠. 미국 정부가 부도가 날 수 있다, 뭐 디폴트가 날 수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짓거리면서 빨리 한도 협상해달라 하는데 한마디로 씹혔죠. 미국 공화당에서는 부채 한도를 좀 줄여야 된다 이런 입장이고, 민주당에서는 막 돈을 더 늘려서 확실히 많이 써야 된다 이런 입장인데, 공화당이 미쳤다고 옐런 누나 말 한마디 듣고 부채 한도를 협상해 주겠습니까? 시간을 질질 끌면서 민주당과 협의해서 얻어낼 게 얼마나 더 많은데요. 뭐 씨알도 안 먹히는 이런 소리를 옐런 누나가 했다가 어, 가볍게 개무시 당했고요. 근데 옐런 누나는 왜 하필이면 팔월 일일이 되기 전에 이런 서한을 보냈을까요? 팔월에 의회가 휴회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월 일일부터 한도 협상이고 뭐고 할 수 있어요. 팔월 내내 부채 한도 협상에 대한 얘기가 나올 텐데 확실한 결론이 없습니다. 팔월에는 신경을 꺼두셔야 되는 거고요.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까? 미국 정부는 무슨 돈으로 공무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정부가 써야 할 돈 있잖아요. 이 돈을 어떻게 쓸까? 이 고민하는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어요. 특별 조치라는 것도 있고, 미국 정부가 가지고 있는 현재 현금이 한 사천오백억 달러 이상 있기 때문에 이 돈으로 일단 버틸 수 있습니다. 특별 조치라는 건 뭐냐? 퇴직 공무원 연금이라든가 아니면 장애인 연금을 더 이상 정부가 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증권투자기금, 뭐 외환 안정기금 여기에도 돈을 안 내고 뭐 이런 식으로 줄이면 한 삼천사백억 달러 요 정도를 아낄 수 있다고 합니다. 현금 있는 것까지 포함해서 대략적으로 한 팔천억 달러 정도, 요 정도 있으니까 못해도 시월, 십일월까지는 버틸 수 있는 거죠. 근데 시월 일일에 목돈이 나갈 게 있어요. 국방퇴직연금 관련해서 그리고 헬스케어 관련해서 반드시 천오백억 달러를 지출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미국 정부가 쓰는 돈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한 시월이라든가 십일월 정도 되면 추가로 더 국채를 발행해서 돈을 더 빌리지 않고는 미국 정부 돈이 바닥이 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공무원들 급여를 지급할 수 없으니까 셧다운이라는 걸 해요. 공무원들은 무급 휴직에 들어가서 집에 가서 노는 거고요. 주요 기관 빼고는 전부 다 공무원들이 일을 안 합니다. 이 기간이 길어지면 미국 정부가 멈춘 거니까 경제에도 심각한 타격을 받겠죠. 그래서 그 사이 민주공화 양당 간에 부채 한도를 더 늘리는 협상을 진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부채 한도 협상에 실패를 해서 시월, 십일월 셧다운까지 하게 되면 당연히 주식시장이 급락을 하게 됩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에도 지금과 똑같은 일로 부채 한도 협상 문제 때문에 정부가 셧다운을 했고, 여기에 피치라든가 아니면 에스앤피 같은 이런 신용평가 기관이 미국 국채에 대해서 등급을 좀 부정적으로 얘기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주식시장이 폭락을 했죠. 그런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느냐, 당연히 부채 한도 협상 통과가 됐고요. 주식시장 다시 급반등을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달라질까요? 아닙니다. 절대 달라지는 거 없어요. 만약에 이 문제 때문에 폭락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반드시 주식을 매수를 하셔야 돼요. 왜 그런가 이유를 설명드리면 지금 블루 웨이브 상황입니다. 뭐 하원, 상원, 그리고 대통령까지 전부 다 민주당이 휩쓸고 있어요. 최악의 경우에는 단독으로 민주당이 부채 한도 협상을 통과를 시켜서 굉장히 높게 부채 한도를 올려놓을 겁니다. 그렇게 되면 공화당이 앞으로 모든 일에 대해서 사사건건 굉장히 반대를 크게 할 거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합의를 하려고 하겠죠. 근데 공화당이 원하는 건 뭐냐면은 바이든 정부가 돈을 너무 많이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앞으로 협의를 해 나가면서 좀 줄이자, 이 부분을 얻어내고 부채 한도를 협상해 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하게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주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아니면 미국의 과거 역사를 잘 모르시는 이 경제 초보자님들은 부채 한도 협상 이슈 또는 뭐 신용등급 강등 이슈가 나오게 되면은 주식시장이 급락을 하는데 이때 겁에 질려서 매도를 하게 돼요. 자, 왜 이런 일이 발생하냐면은 뭐 헤지펀드부터 기관들이 풋을 미리 투자를 하는 거죠. 주가가 떨어지면 돈을 벌도록 옵션 선물을 투자를 해놓고 그 다음에 현물을 팔아서 주식시장을 급락시킵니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뉴스를 흘리죠. 뭐 경제가 망가질 거라는 등, 뭐 달러 패권이 붕괴될 거라는 등, 미국이 뭐 무너질 거라는 등 헛소리를 지껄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공포에 질려서 사람들이 주식을 매도하기 시작하고요. 그러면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하면 지들은 선물 옵션으로 수익 난 거로 밑에서 쓸어 담고 있는 거죠. 그때. 그래서 우리 개미들의 돈을 다 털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게, 만약에 부채 한도 협상 이슈라든가 뭐 디폴트 이슈 아니면 셧다운 이슈 또는 미국 국채에 대한 신용등급 강등 이슈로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게 되면 저점에서 반드시 주식을 매수하면 그 다음에 급반등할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 이럴 때 돈 안 벌면 언제 돈 벌겠습니까? 그러니까 반드시 기억해 두셨다가 아, 이런 일이 생기면 thank you 하고 주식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